안녕하세요. 음, 정견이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에, 바른 정, 볼견 음, 이런 것이 나오거든요. 정견은 무아와 무상을 아, 인식하고 난 후에 생기는 견해를 말합니다. 아, 무아와 무상을 인식하여 사생죄와 연기법의 에, 도리를 바로 이해하고 어, 선악을 구별하고 인연에 따라 음, 나타난다는 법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정법을 지키는 것이 예, 정, 정견을 가리키는 것이다. 부처님의 진리와 어, 진실을 바탕으로 음, 하면 음, 편견이 없이 있는 그대로 어, 보는 것이 어, 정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바른 생각하고 바른 마음 똑바로 봐야 한다는 아, 이런 뜻입니다.